책 읽어주는 미주놀, 중국 전기차 산업은 어떻게 해서 이처럼 빠르게 그리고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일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전폭적인 시진핑 정부의 지원 때문에 그랬죠. 중국 내에서 전기차 부문이 눈부신 발전을 이룬 주요 원인은 중국 정부 차원에서 제공된 광범위한 지원에 있다. 중국 정부는 전기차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다각도로 접근했다. 구매세 면제, 생산에 대한 재정적 보조, 전기차 기업들에 유리한 대출 및 토지 사용 조건 제공, 충전 인프라 구축을 위한 보조금과 연구개발 자금 지원 등이 그 예다. 이러한 종합적인 지원책은 중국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전기차 생산국으로 도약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자, 블룸버그에서 인용한 알릭스 파트너스의 분석에 따르면 16년부터 22년까지 약 7년간 중국 정부는 전기차 구입을 장려하기 위해 약 570억 달러를 지원했다. 이는 같은 기간 동안 미국 정부가 지원한 금액보다 무려 5배가 많은 수치이며 중국 정부가 얼마나 강력하게 전기차 산업을 밀어붙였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사례다. 또한 중국 정부는 낮은 법인세율 설정과 수출 시 부가가치세 면제와 같은 다른 혜택들도 제공하여 중국 전기차 기업을 지원하고 있다. 중국의 공업정보화부는 신에너지 차량, 즉 중국에서는 배터리 전기차를 신에너지 차량으로 부르는데 이 신에너지 차량의 생산량에 비례하여 보조금을 지급함으로써 2022년 말까지 총 54억 달러를 통해 약 376만 대의 차량 생산을 직접적으로 후원하였다. 이처럼 포괄적인 정책과 재정적 지원을 바탕으로 중국은 전기차 산업에서 글로벌 리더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었다. 22년의 경우 중국에서는 49개의 전기자동차 제조 기업들이 중국 정부로부터 대규모 보조금을 수령했다. 이 가운데 BYD가 가장 큰 혜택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허페이시 소재 정부와 관련된 펀드는 니오의 주식 24%를 약 70억 위안, 한국 돈으로 1조 3,340억 원에 구매하여 주목받았으며 여러 중국 지방 정부들도 신에너지 차량 및 핵심 부품 개발을 위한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이 같은 다양한 단계의 정부 지원 덕분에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은 제조비용 절감과 함께 기술력 향상이라는 이점을 얻게 되었다. 또한 23년부터 전기차 구매자에 대한 직접적인 보조금은 폐지되었으나 종료 예정이던 구매세 면제 혜택 최대 560만 원을 2025년 말까지 연장하고 26년부터 27년까지 등록하는 신에너지 차량은 50%의 구매세 감면 최대 1만 15,000위안 약 280만 원을 받게 된다.
야, 여러분 거의 뭐 거저네요. 그렇죠? 중국 정부는 전기차 생산 보조금 지원뿐만 아니라 구매자를 위한 지원도 계속하고 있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는 중국제 전기차가 유럽 각국의 막대한 소비자 보조금 혜택을 추가적으로 받으면서 판매되고 있다. 즉 중국에서 생산 보조금을 받은 중국 전기차가 유럽으로 수출할 때 소비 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유럽 소비자가 중국 전기차를 구매할 때는 두 번의 보조금을 받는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이에 유럽연합은 23년 9월부터, 작년 9월부터죠. 중국산 전기차의 보조금 관련하여 조사에 착수하였고 24년에는 풍력 터빈, 의료기기까지 조사 범위를 넓힌 바 있다. 유럽의 중국 반보조금 조사 결과는 24년 11월에 나올 예정이고 다음 달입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단 유럽과 미국은 상황이 다르다. 독일의 주요 자동차 수출 국가가 중국이기 때문에 유럽이 중국 전기차 수입 관세를 높일 경우 중국도 유럽 시장의 관세를 높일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 독일 경제 또한 타격을 입게 된다. 이런 배경 때문에 유럽 내부에서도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대응책이 나뉘는 분위기다. 최근 24년 4월 독일 자동차 협회 회장은 독일 공영방송과 인터뷰에서 중국 수입 자동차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것에 반대한 바 있다. 유럽 국가들이 앞으로 중국 전기차의 가격 경쟁력에 어떻게 대응할지, 미국처럼 무역 분쟁 조치를 취할 것인지 여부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 경쟁 구도에서 주요 관심사로 부상하고 있다. 한편 이 같은 유럽과 미국의 조치에 맞서 중국은 24년 4월 중국판 슈퍼 301조로 불리는 관세법을 가결하여 유럽과 미국의 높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조치하였다. 몇 주 전에 아마 이 뉴스가 굉장히 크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때 유럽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독일이 반대했거든요. 자, 이제 그 이유가 밝혀졌죠. 중국의 뭐 벤츠, BMW, 뭐 아우디 이런 차량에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가 중국이기 때문에 독일로서도 독일이죠. 독일로서도 반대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럼 계속해서 내일 이어서 배터리 기술과 독창성의 혁신 부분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책 읽어주는 미주놀의 도서 후원으로 동참해 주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